오늘 소개할 내용은 다수를 공격할 수는 있지만 공격력은 굉장히 약한 무기, 바로 윈스턴의 테슬라 캐논이야. 윈스턴의 무기는 원물 형태의 전기 다발을 방출해서 범위 내의 모든 적을 공격하는 방식인데, 대부분의 방벽이나 겐지의 튕겨내기, 디바의 방어 매트릭스, 시그마의 kinetic 소나기 등 상대방의 공격을 막거나 막아내는 기술들을 무시하고 공격할 수 있어. 공격 범위가 굉장히 넓고 한 번에 다수의 적들을 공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사거리가 생각보다 짧고 공격력이 약해서 일 대일 능력은 타 영웅들에 비해 약한 편에 속해. 하지만 자리야 방벽을 제외한 모든 방어기를 완전히 무시할 수 있다 보니 난전 상황에서 상대 다수에게 확정적으로 딜을 넣을 수 있고 한 탄창에 최대 삼백이라는 딜을 넣을 수 있는 데다 다수를 공격할 수 있는 장점으로 윈스턴 궁극기도 굉장히 빠르게 채울 수 있다고 보면 돼. 그리고 방어구가 있는 대상에게는 이십 퍼센트가 감소된 피해를 입히는데, 안 그래도 약한 딜인데 데미지까지 감소시킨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디바나 트레이서 같은 영웅들은 방어구에 주는 피해가 절반이나 감소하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적으로 나은 부분이라고 볼 수도 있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윈스턴의 테슬라 캐논이 생각보다 사기적인 무기라고 생각해. 일 대일 능력은 아쉽지만 빠른 궁극기 수급과 다수를 공격할 수 있는 윈스턴의 무기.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그래서 도대체 언제 죽음?